저희가 <laughs> 사진 타임을 못 하잖아요.
네.
지금 대면으로.
네.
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캡처 타임을 4개를 포즈를 진행을 하는 게 어떠신지 여러분.
네? 자, 사진 타임을 못하니 캡처 타임 4개 포즈 진행. 그러면 4개니까 멤버당 하나씩 카메라 앞에 가가지고 캡처 타임을 합시다. 그러면 딱 4개 포즈.
아.
아, 이미 시작한 거야?
연습.
아, 연습.
아, 연습. <laughs> 이건 무슨 포즈야?
오케이.
아니, 오늘 애들 다 제정신 아닌 것 같아.
잠시만, 뭐가 있지? 아니 왜 엽사를 막 자기가 생성한다?
아, 근데 이 정도는 뭐 아무렇지 않아.
우리 그럼 다 앞에 가서 하자.
아,
그래?
캡처하기 쉽게 앞에 가서 합시다.
그래 그래.
그럼 웅이 형부터 갈까요?
아, 너부터 갔다 와.
그쵸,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그 생각은 맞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우진이 형 마지막으로 하고 우진이 형 가만히 있어요. 우리 네 명끼리 뭐 인생 네컷처럼 네컷 찍고 이렇게.
그렇지.
근데 꼭 그렇게 해야 돼? <laughs> 알았어, 아니야.
아니 대휘야, 우리가 너 말을 들어야 돼.
여러분,
여러분,
태희가 지금 뭐라 했는지 알아요?
우와,
나 눈물 날 뻔했잖아.
야, 회개, 회개.
아니 내가 무슨 욕한 것처럼 다들. 난 욕은 안 했어요. 여기 그 포토존.
포토존. 이거 봐. 와, 그 와중에 어깨 넓은 거 봐. 오케이.
뒤에서 이상한 거 하고 있죠.
아니 아니 아니.
오케이.
아니, 대희 장난치는 거 너무 귀여워가지고.
그래요, 나 욕 안 했어.
장난입니다, 여러분.
귀여워서 저희 장난친 거예요.
자, 웅이 형. 아, 너무 밑에서 나오나? 잠시만 다시 할게요.
아니, 대희야 모니터 줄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, 오케이.
<laughs> 하나.
오늘 너무 재밌다.
응.
더 가까이 가주세요. 아예 화면에 꽉 차게.
응. 응.
오케이.
오케이.
Good, good, very nice.
내 깜짝.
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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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nie, go, Annie.
Go, Annie.
Go. <laughs> I'm sorry, I'm sorry. I'm sorry.
아, 근데 더 웃긴 뭔지 알아? 얘 지금 맨발이다.
Oh my god.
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!
<laughs> 얘 지금 맨발.
버선발로 뛰어갔네.
하지 마세요. 하지 않아요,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
얘 지금 맨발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이건 뭐예요?
아니, 이거 보려고. <laughs> 알았어. 아유, 맨발. 알았어. 아, 귀여워서 그렇지, 귀여워서.
아니,
오케이. 다 했어, 우진이? 다 했어. 다 했어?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왜 또 갑자기 정적이야?
자, 그럼 다 했어요?
아실 것 같은데.
뭐? 뭐야, 몰래 카메라야?
다 했어요? 아니요?
어? 뭐? 아, 이제
다 같이 해야 돼.
단체를 안 했네.
아, 몰래 카메라 한 거야?
아,
근데 이것 때문에 안 보이네. 아, 됐다. 그럼 전 여기. 1, 2, 3. 1, 2, 3. 1, 2, 3.